자, 무리수 e의 정의 잘 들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의 x승이라는 극한 계산을 진행을 해볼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계산 자체가 우리가 공식으로 단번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애가 아니지. 그치? 그렇다 보니까 x에다가 뭐 1, 2, 3, 4 이런 거 하나씩 넣어가면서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쫓아가 봤다 이거야. 근데 한없이 진행해보니까 결국 얘가 어느 특정 값으로 다가가더라는 거지. 그리고는 결국은 수렴을 해버리더래. 2.7 얼마 얼마 하는 값으로 결국은 수렴을 해버리더래. 알겠냐? 그래서 이 계산 결과의 수렴값을 e라고 단순하게 줄여서 표현할 거고, 이걸 앞으로 자연상수라고 읽어. 이렇게 자연상수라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기존에 다루던 무리수 중에서 제일 친근한 게 누구였어? 파이였지. 파이라는 게 무리수인데 우리가 정말 주구장창 많이 쓰였어. 그치? 앞으로 미분적분 단원에선 이 자연상수라는 무리수가 큰 의미를 가지고 자주 쓰이게 되는 그런 무리수가 되는 거야. 대략 얼마라고? 7 얼마 얼마. 알겠지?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자, 그럼 봐봐. e를 나타내는 정의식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금 앞에서 써놓은 1 플러스 x분의 1에 x승이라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또 다른 형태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 어떤 형태냐? 잘 들어. x분의 1을 t라고 치환해 볼게. 아니다. large x라고 치환해 볼게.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민호야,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large x는 어디로 가게 돼?
0.
그렇지. 0으로 가게 되지, 그치? 그럼 식의 모양이 어떻게 나와? 1 플러스 large x에 x 같은 경우는 large x분의 1승이 되겠지, 그치? 이것도 역시 2가 되는 게 맞다, 그치? 그래서 정의로 기억해 주는 거야. 1번 e를 나타내는 정의, 2번 e를 나타내는 정의 두 가지. 앞으로 이런 극한식이 나오면 우리는 정리했을 때 뭐가 나온다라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2, 그렇지. 이거 나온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지금 내가 이 식의 변형을 함에 있어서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서 식의 모양을 바꿨어? 치환이라는 아이디어를 통해서 식의 모양을 바꿨지, 그치? 요 과정도 기억을 해두자. 앞으로 많이 쓰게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렇게 되는 거. 자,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 한번 쭉 읽으면 x의 값이 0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은 어떻게 될 것인가? 실제로 뚜루루룩 대입해버리면 e는 무리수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 그 값을 계산을 해보면 2.7 얼마 얼마임이 알려져 있다라고 해서 정의하지. 간단히 표현하면 해서 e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 x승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된 거. 알겠지? 그럼 봐봐. 얘는 정의야, 정의. 이 식의 모양은 정의야, 정의. 민호야, 정의는 모양이 절대 바뀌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그럼 이제 매개 확인 99번 봐봐.
매개 확인 99번 보냐면 1번 limit x가 0으로 간다. 그때 1 플러스 3x 얘 x분의 1이다. 오케이? 그럼 잘 봐. 모양을 보면 결국은 아까 모양이 어땠어? 이 1 뒤에 있는 식과 지수에 있는 식이 서로 역수관계였어야 되지. 근데 얘는 3x인데 그냥 x분의 1이다. 맞지? 그럼 뭐가 필요해? 3이 필요하지 않냐? 근데 내 맘대로 없던 3을 나눴으니까 다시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서로 역수관계니까 모양이 어때? x가 0으로 갈 때 자연상수를 만들어내는 극한식이랑 동일해졌지. 그치? 얘는 답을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2의 세제곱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어려운 얘기 아니지? 그 다음 2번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2 이것의 x승. 뭔 말인지 알겠지? 이 극한을 계산해달래. 뭐라고 했어? 지금 자연상수를 나타내는 극한식이면 이 서로가 역수관계라 해야 된다고 했지, 그치? 얘가 x분의 2니까 분모에 뭐가 필요해? 2분의 1이 필요하지, 그치? 그러면 없던 2분의 1을 곱한 거니까 다시 2를 곱해줘야 되겠다. 결국 얘는 그럼 뭐가 나오게 된다는 거야? 2의 제곱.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심도 있는 얘기 하나 해줄게. 지금 내가 결국 뭐라고 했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에 x승이라는 식에 대한 계산을 해야 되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잘 봐. x가 무한대로 가면 사실 얘는 어디로 다가가? 0으로 다가가지, 그치? 0으로 다가가. 근데 얘는 말 그대로 무한대로 뻗어나가지. 그럼 아이들이 착각하는 게, 쌤 그러면 0으로 다가가면 1이 되는데 1의 무한대승이니까 얘는 그냥 1 근처라 해야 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근데 생각해. 야, 극한에서 0으로 다가간다는 건 정말 0이 되는 거야? 0에 인접하는 거야? 인접하는 거지. 그럼 실제로 정말 0은? 아니야. 예를 들어서 1.1이라는 숫자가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얘를 10번만 거듭제곱해도 숫자가 1.5, 1.6 이렇게 커져버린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1에 인접한 수라 할지라도 그걸 무한대승 때려버린다면 얼마나 커질지 예측을 하면 된다, 안 된다? 그 결과는 근데 우리가 뭐라는 거 알고 있다. 대충 2.7 얼마 얼마가 나오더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착각하는 게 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1 플러스 x의 x분의 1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럼 생각해봐. 지수는 엄청나게 커져버리지.
그걸 0승이라는 거듭제곱을 가하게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엄청나게 커지는 수를 0승한다고 해서 1이 된다고 볼 수도 없고 식의 계산 자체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모양 자체를 헷갈리면 안 돼. 뭐라고? 0으로 다가가면서 1점 얼마 얼마로 작아지긴 하지만 그걸 무한대승 했을 때 얘는 희한하게도 2라는 무리수로 다가가주더라는 거지. 지금처럼 밑수가 무한대로 뻗어나가면서 지수가 0승이 된다 하면 이 계산은 뭐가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구분을 정확하게 해서 이 자연상수를 알려주는 극한의 정의를 기억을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요령을 알려주자면 자연상수를 만드는 극한 계산의 결과물은 결국 지수가 무한대로 가야 돼. 지수가. 알겠냐? 지수가 무한대로 가야 돼. 그러면 얘가 2가 된다고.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여기 복습해볼게. 봐봐. 여기 보면 무한대로 가면 얘 지수가 무한대로 가지. 0으로 가면 사실 0으로 우극한 가면 무한대로 가고 좌극한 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만 우선은 0으로 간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뻗어나가지, 그치? 그러니까 지수가 발산할 때 자연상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오케이. 자, 책 넘겨보자. 자, 치환을 통한 이 만들기 요거 보자. 치환을 통한 이 만들기 별거 없어. 문제에서 있잖아. 극한의 식을 변형해서 2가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 알겠냐? 그래서 다시 문제에서 주어져 있을 때 극한을 보냈는데 그 식의 모양 자체가 결국은 2와 연관되어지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알겠냐? 그러면 우리가 다룰 극한의 모양은 수없이 많기 때문에 이걸 보자마자 이건 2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필요하겠지. 이 말 이해하겠냐? 잘 들어. 꼭 기억해야 돼. 밑수에 변수가 들어간다? 근데 지수에도 변수가 들어가는 극한이지. 이러면 얘는 분명 2를 만드는 극한 문제일 거야. 다시 밑수도 변수가 있고 지수도 변수 있는 상태에서 극한 계산을 해. 그럼 그게 2를 만드는 분명 문제 요소일 거야. 알겠냐? 근데 그 모양이 아까처럼 역수 취하면 만들어질 수 있게 깔끔하다면 바로 조금의 숫자 조작을 통해서 계산을 확인하면 되겠지만 만약 식의 모양이 좀 복잡하다면 우리는 그걸 무엇을 통해서 2가 나오는 모양으로 만들어 나간다? 치환을 통해서 만들어 나간다. 이렇게 기억해 주면 돼. 알겠냐? 매개 확인 문제 보면서 무슨 말인지 이해해보자. 매개 확인 100번.
이렇게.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가 1로 갈 때 1 뭐야? x에 1-x분의 2승. 그치? 얘를 계산하래. 어? 밑수에 변수 있지? 지수에도 변수 있지? 그럼 얘는 뭔가 2를 만드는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2를 만드는 문제라면 기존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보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의 x 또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 요런 계산이 2가 나오는 거였지. 우선은 뭐가 있어야 돼? 꼭 1이 있어야 된다. 맞지? 1이 있어야 되지. 그러면 이 분모에 1-x가 있는 걸 착안해봐. 이 분모에 1-x가 있는 걸 착안해봐. 그러면 여기에 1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 이해돼? 근데 여기에 지금 분모에 1-x가 모양이 있는 게 보이지? 됐어? 그러면 뭐 1-x를 t라고 치환해버리자. 이렇게. 됐냐? 그럼 x가 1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T는 어디로 가? 그렇지, 0으로 가지. 그러면 x는 뭘로 바뀌어? 1-t로 바뀌지, 이렇게. 거기에 1-x가 t니까 이걸 t로 역시 바꾸면 t분의 2가 되겠다. 됐어? 모양이 안 맞아, 민호야. 플러스라 해야 되는데 맞지? 모양이 마이너스야. 그럼 당황하지 말고 또 치환해. 뭐를? 마이너스 t를 large x라고 이렇게. 그럼 limit t가 0으로 가면 그럼 당연히 large x도 어디로 가게 돼? 0으로 가게 되지. 밑에 1 플러스 x 에 t는 뭘로 바뀌어? 마이너스 x분의 2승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겠다. 그럼 이제 어떻게 정리해주면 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에 뭐만 필요해? 이 아이의 역수만 필요하지. 그럼 잉여물이 뭐야? 마이너스 2승. 됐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 그렇지. 그럼 답은 2의 마이너스 S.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모양 만들어갈 줄 알아야 된다 이거야. 알겠지? 이거 풀이 좀 정리해봐. 1314번 자연 로그 진짜 별거 없어. 그냥 로그 e의 x, 뭐 이제 우리가 e가 뭔지 알았으니까 이렇게 대입할 수도 있는 거지. 이걸 앞으로 줄여서 민호야 ln x라고 쓸 거야. 이렇게. 정말 별거 없다, 그치? 여기다 알겠지? 그러면 해보자. ln e는 민호야 얼마 되겠니? 그렇지. ln의 1은 얘도 어차피 로그니까 이렇게. 별거 없다, 그치? 그리고 이제 넘어가자. 여기 1315번. 아, 풀기 전에 매개 확인 101번 풀고 갈까? 너무 쉬워. 맥 101번. 1번 ln 2의 세제곱? 에휴, 그냥 얼마? 아, 그렇지. 2번 ln 루트 2분의 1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알겠지? 자, 옆에 있는 거 중에 별표 1315번의 별표 5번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 공식 1번 먼저 써볼게. limit 다 외워야 돼. x가 0으로 갈 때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뒤에는 삼각함수까지 나오거든. 거기서 극한 공식을 우리가 외울 거야. 무조건 0으로 간다. 알겠지? 극한 공식에서는 x가 무조건 0으로 간다야. 그때 x분의 로그 a의 1 플러스 x. 자, 공식으로 외워버릴 거야. 결과 얘는 ln a분의 1 이렇게. 왜 그런지 증명해줄게. 알겠지? 잘 봐. 별거 없어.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어차피 x분의 1이니까 앞에다 쓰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얘는 위로 쳐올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x분의 1이라고. x 0으로 간다며. 그럼 얘가 전체가 뭐가 되냐? 그렇지. 2가 되지. 그치? 그러니까 이 계산 결과물이 뭐가 나오는 거야? 로그 a에 2가 나와. 이렇게. 근데 이거를 역수취에 정리하면 ln a분의 2 되지. 그치? 그치? 이렇게 외워주면 돼. 알겠지? 외워야 돼. 이 모양 외워줘야 됩니다. 알겠지? 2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의 1 플러스 x 생각하자. 이렇게. 이거 생각해봐. a 대신에 뭐 들어간 거야? 다시 a 대신에 뭐 들어간 거야? 그렇지. 그럼 이 공식에 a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얼마 나와 그냥? 그렇지. 이렇게. 됐지? 그 다음 3번 이제는 지수함수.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의 x승 마이너스 1. 얘는 결과물이 뭐가 나오냐면 ln a가 나온다. 알겠냐? 증명해 볼 거야. 또 왜 그런지. 이렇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잘 봐. 중에 내가 아이디어야, 아이디어. ax승 마이너스 1을 다 짜고 짜 t라고 치환할 거야. 이렇게. 그럼 x가 0으로 가면 a의 0승이니까 1, 1 빼기 1이니까 0. 즉 x가 0으로 가면 t는 자동으로 역시 0으로 가겠다. 이해하겠냐? 그리고 얘를 잘 봐. 암산해줘. 이 정도. 1을 넘기고 로그로 전환하면 x는 로그 a의 t 플러스 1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맞지? X를 다 t로 바꿔버릴게. 그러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x는 로그 a에 t 플러스 1이 된다는 거 배웠고 ax승 마이너스 1은 t가 된다는 거 배웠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 뭐야? 1번의 역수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그냥 lna가 돼버리는 거야. 내용 이해하겠냐? 1번의 역수다. 1번의 역수 알겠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 단어는 됐다 쉬워. 훅훅훅 넘어간다. 알겠지? 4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x승 마이너스 1. 이것도 쉽게 생각해. 3번에 a 대신에 뭐 집어넣은 거야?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ln 2니까 이건 그냥 얼마? 이렇게. 알겠지? 요거 4개 다 기억을 해야 돼. 알겠지? 요거. 자, 지금 연습장에다가 이 공식 한 번씩만 써봐. 손에 좀 익게. 여기 하긴 102번 쉬워. 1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의 1 플러스 3x 이렇게. 그럼 생각해보자. 공식에서 보면 3x니까 당연히 분모도 모양이 똑같아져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 곱해줘야 돼? 3 곱해줘야 되겠다. 없던 걸 나눴으니까 다시 곱해줘야 되지, 그치? 이렇게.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1이 돼. 공식 몇 번? 2번. 알겠지? 그래서 얘는 답이 그냥 얼마다? 3이다. 이렇게. 익숙해지면 바로 대답할 수 있다. 알겠지? 익숙해지면. 그 다음 2번도 마찬가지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2x승 마이너스 1. 익숙해지면 공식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얼른 조정을 해준 다음에 얘는 공식 4번이야. 그래서 역시 1이 돼버리기 때문에 너는 답이 2겠구나. 이렇게 추스릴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간단하지? 넘겨. 지수로그함수의 미분. 이제 지수로그함수의 미분. 지수로그함수의 도함수. 이렇게 보자. <clears throat> 뭐 할 거냐면 AX승을 미분할게. AX승을 미분할게. 알겠지? 그러면 AX승을 미분한다는 자체가 뭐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a의 x승. 얘를 계산을 진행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x승으로 뽑아버리면 a의 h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요거 뭐가 된다고 했냐? 요거 오늘 본 거라 바로 외워지진 않지? 그렇지. AX승의 lna 요게. 그치? 그래서 외워야 돼. 알잖아. 도함수 공식은 다 외워야 되잖아. AX승은 미분하면 AX승의 lna가 돼버려. 알겠지? 그러면 2번은 되게 쉽네. EX승을 미분하라 그러면 그냥 저기 이 식에서 A 대신에 다 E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EX 나오겠네. 그치? 이렇게. 그 다음 3번 로그 AX를 미분해 볼 거야. 얘를 미분을 해볼 거야. 그러면 얘를 미분한다는 자체가 또 의미가 뭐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로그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로그 a의 x 이렇게 정리되지. 얘를 로그를 정리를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되겠어? 로그는 빼기가 나누기니까 a의 x분의 x 플러스 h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잘 봐. 얘를 좀 정리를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에 로그 a에 아니다, 이렇게 하자. h분의 잘 봐. 내가 얘를 뜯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뜯을 거야. 그럼 남아있는 건 로그 a에 1 플러스 x분의 h가 되겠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로그에서 배웠던 공식인 거야. 극한 공식. H가 0으로 가. 그럼 자동으로 이 x분의 h도 0으로 가겠지. 그러니까 얘도 x분의 h를 만들어, 이렇게. 그럼 없던 걸 분모에 나눈 거니까 다시 곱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얘를 세모로 치환을 하면 얘도 세모가 되는 거고 h가 0으로 갈 땐 세모도 0으로 가거든. 그럼 이제 모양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lna분의 1이 되는 거였어, 이게. 아까 공식 중에 있었어, 알겠지? 극한 공식 중에 몇 번이었냐면 1번. 1번. 그러니까 얘는 lna분의 1이 나와. 근데 거기에 x분의 1이 한번 곱해지지, 이렇게. 이해돼? 그래서 로그 ax를 미분하면, 로그 ax를 미분하면 x ln a분의 1이다. 이렇게. 내용 이해하겠지? 그치? 그러면 4번은 또 겁나게 쉽네. lnx를 미분하고 싶어. 그러면 이 주어진 식에 a 대신에 다 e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냥 x분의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뭔지 알겠지? 공식 다 외워야 돼, 알겠지? 그래도 뭐 손으로 굳이 쓸 필요 없다. 책에 다 써있어. 다음을 미분하세요. 그렇게 돼 있어. 1번은 y는 e의 x 플러스 1 얘를 미분하라고 돼 있어. 그러면 쉽네. 뭐야? 얘는 2 곱하기 e의 x승이지. 미분하라면 2x승만 미분하면 되는 건데 어차피 2x승은 미분해도 뭐라고? 그래서 그냥 똑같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2번은 y는 3의 x승 곱하기 x-1 곱에 미분해야 되지. 곱에 미분. Y prime은 자 3x승 미분하면 뭐라고? 3x승에 그렇지. 곱하기 x-2 이렇게 더하기 3x승에 x-2 미분하면 어차피 1이니까 이렇게. 너무 쉽다, 그치? 2단원. 원래 그래요. 2단원 허벌나게 쉬워요. 자, 다음 매겨 확인 104번. 매겨 확인 103번. 자, y는 ln의 5x를 미분해달래. 그러면 얘는 뭐야? ln의 x 더하기 ln의 5지? 그럼 됐네? Y prime은 lnx는 미분하니까 뭐? 그렇지. 이렇게. 상수는 미분하면 어차피 0이겠지, 그치? 그 다음 2번.
Y는 x 로그 3에 x 이렇게 나오겠지. 미분하세요. 그러면 곱의 미분 역시 진행하면 되니까 앞에 x 미분하면 1이니까 로그 3x 더하기 x 곱해진 상태에서 로그 3x면 x ln 3분의 1 이렇게. 오케이? 알겠지? 이렇게 됐어. 내용 끝났어.